안녕하세요. 그리심교회 토요문화교실 한글 십이 일차 수업입니다. 우리 친구들 요즘 장마철이래요. 그래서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막 그런다, 그죠? 우리 친구들 장마철에 항상 길 조심히 다니고요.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 먹어서 체력을 음, 챙겨야 돼요. 알겠죠? 자, 오늘도 역시 준비물을 챙기면서 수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중요한 틔움아이 한글 교재. 그죠? 우리 교재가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선생님이 가르치고 있지만은 정말 한글 교재가 너무 잘 나와서 선생님도 막 가르친데 막 힘이 나요. 힘이. 우리 친구들 역시 마찬가지죠. 그죠? 재밌죠? 그죠? <laughs> 자, 한글 교재 이 단계 일 권과 이 권, 연필, 지우개, 자, 그리고 교정기. 알겠죠? 자, 교정기 필요한 사람은 좀 당분간 쓰고 하세요. 내가 글씨 자신 잡는 어, 자세가 이쁘게 될 때까지. 알겠죠? 자, 그러면 역시 우리가 일 권부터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권. 자음, 모음, 받침표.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합을 배웠다. 그죠? 비읍 받침. 맞죠? 그죠? 비읍 받침을 배웠으면은 오늘은 십이 일차가 어, 잠시 볼게요. 역시 십이 일차도 우리가 비읍 받침 계속 이어갈 거예요. 자, 한번 비읍 받침만 한번 읽어보고 처음부터 비읍까지 다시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침 있는 자음 모음 받침표 있는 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 빨리 읽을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또박또박 그리고 약간 힘을 주면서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갑, 납, 답, 랍, 맙, 밥, 삽, 압, 잡, 찹, 캅, 탑, 팝, 합. 됐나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갑, 납, 답, 랍, 맙, 밥, 삽, 압, 잡, 찹, 캅, 탑, 팝, 합. 아, 잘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역 받침부터 비읍 받침까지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각, 낙, 닥, 락, 막, 박, 삭, 악, 짝, 착, 각, 탁, 박, 학, 간, 난, 단, 란, 만, 반, 산, 안, 잔, 찬, 칸, 탄, 반, 한, 갓, 낫, 닷, 랏, 맛, 밭, 삿, 앗, 잣, 찻, 갓, 탓, 밭, 핫, 갈날, 달날, 말, 발, 살, 알잘, 찰, 갈, 탈, 발, 할, 감남, 담람, 맘, 밤, 삼, 암잠, 참, 감, 탐, 밤, 함, 갑, 납, 답, 랍, 맙, 밥, 삽, 압, 잡, 찹, 캅, 탑, 밥, 합. 아, 잘 읽었습니다. 천천히 읽고 오세요. 알겠죠? 또박또박 정확하게 씩씩하게 알겠죠? 두 번 일시 정지하고요. 두 번 읽고 올게요. 자, 우리 친구들 두 번 열심히 읽고 왔나요? 어. 받침 있는 글자는 좀 약간 힘이 들어가요. 그죠? 그래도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잘할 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역시 또 십이 일차 공부를 우리가 마지막 비읍 받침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쓰기. 글자를 읽으면서 따라 적어 보세요. 요, 요, 요 계속 나와서 우리 친구들 이제 요를 안 배우고도 쓸 수 있겠다. 그죠? 자, 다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다가 비비 왔어요. 어떤 소리 날까요? 갑. 그렇죠. 나에다가 비읍이 왔어요. 어떤 소리요? 납, 납. 다에다가 비읍이 왔어요. 어떤 소리요? 답, 답지 할 때 그죠? 답. 라에다가 비읍이 왔습니다. 랍, 랍스터 할 때 랍. 선생님 랍스터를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요. 그 맞죠? 랍스터 할 때 랍. 다음 맙, 맙소사 할 때 맙. 음. 맙소사 할 때 맙. 됐어요? 다음 밥. 음. 밥, 밥. 우리 친구들 너무 과자만 많이 먹지 말고 밥도 많이 먹어야 됩니다. 밥을 많이 먹어야지 우리 친구들 몸에 건강 요소가 고루고루 가서 키도 많이 크고 그렇대요. 힘도 세지고. 알겠죠, 우리 친구들? 사에다가 비읍, 삽, 삽. 아에다가 비읍, 앞, 앞. 자에다가 비읍, 잡, 잡지 할 때 잡. 선생님 좋아하는 음식 중에 뭐 있을 때 있어요? 잡채 할 때 잡, 잡채 할 때 잡. 맞죠? 다음 찹, 찹. 카에다가 비읍, 캅, 캅.
타에다가 비읍, 탑. 음, 경주 가면은 석가탑, 그 다음에 뭐 다보탑 이럴 때 탑, 그죠? 파에다가 비읍, 팝. 하에다가 비읍, 어떤 소리예요? 합. 합창할 때 합. 맞죠? 그죠? 자, 읽어볼게요. 갑, 납, 답, 랍, 맙, 밥, 삽, 앞, 잡, 찹, 갑, 탑, 밥, 합. 아, 잘 읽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 일시정지하고 칸에다가 선에 맞춰서 예쁘게 쓰고 오세요. 항상 어떻게 한다고요? 맞아요. 읽으면서, 읽으면서가 너무 중요해요. 읽으면서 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읽으면서 예쁘게 쓰고 왔나요? 자, 그러면은 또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밥을, 아, 비읍 받침에서 어떤 그릇, 어떤 이제 글자 있는가 한번 볼게요. <laughs> 선생님 눈에, 그릇이 눈에 띄어서 어떤, 이렇게 했어요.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바에다가 비읍 있어요. 어떤 글자가 났을까요? 아까 밥이라 그랬죠? 어, 옆에는 어떤 글자? 그, 밥그릇, 밥그릇, 밥을 담는 그릇. 맞죠? 그죠? 밥그릇. 다음 이 친구는 너무 쉽다. 그죠? 자, 써볼게요. 삽, 삽, 삽. 됐어요? 우리 친구들 먼저 읽어보세요. 음, 음. 읽을 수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음, 음. 그래요, 맞아요. 잡지, 잡지. 책이다, 그죠? 책. 잡지. 지난번 시간에는 잡을 이용해서 잡채가 나왔는데 이번엔 잡지다, 잡지. 그죠? 다음, 탑. 음, 탑. 됐어요? 다음에요. 이 친구 어떻게 읽어요? 팝. 이 친구 아직 안 배웠어요. 팝송, 팝송, 팝송. 됐나요? 팝송은요, 영어 노래를 보고 팝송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노래는 트로트? 트로트 맞나? 비티에스 맞나? <laughs> 일단 영어 노래를 팝송이라 하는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밥그릇, 밥그릇, 삽, 삽, 잡지, 잡지, 탑, 탑, 팝송, 팝송. 자, 우리 친구들 또 그 다음 할 일 알겠죠? 일시정지하고 읽으면서 예쁘게 쓰고 오세요. 예쁘게 쓰고 왔나요? 예, 또 역시 우리가 또 어떻게 어떻게 조합이 돼서 글자가 밥이라는 글자가 탄생한지 또 한번 볼게요. 이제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그죠? 바에다가 받침 무엇이 왔다고요? 비읍. 그래서 발음 어떻게 났다고요? 맞아요. 밥 <laughs> 하면서 적어볼게요. 바에다가 받침 비읍이 왔어요. 밥이 왔어요. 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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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다고요? 짜잔. 밥. 그렇죠. 밥.
밥. 됐나요? 음. 음, 톡톡톡 뭐가 튄다, 그죠? 음, 영화 가, 영화 보러 갈 때 우리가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거. 유일한 간식, 그죠? 어떻게? 맞아요. 파에다가 받침 비읍이 오니까 발음 어떻게? 팝, 팝, 팝콘, 팝콘. 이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이거 어떻게 읽었어요? 코코코 할 때 코죠, 그죠? 코에다가 니은이 왔으니까 당연히 콘. 되겠나요? 콘. 됐어요? 그러면 어려운 거 한번 해볼까? 이 친구 어떻게 읽어요? 크다, 그죠? 크에다 니은이 왔어요. 어떻게 읽어요? 큰, 그렇죠. 얘는 콘, 얘는 큰. 됐어요? 큰. 그럼 하나 더 해볼까? 이 친구 어떻게 읽어요? 기니데리 미미시 이지 치키 키다, 그죠? 키. 키에다가 니은. 어떻게 읽을까요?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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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 그렇죠. 킨, 킨. 이 친구는 콘, 큰, 킨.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팝콘, 팝콘. 자, 커에다가 비읍이 왔네요. 어, 아빠 엄마 커피 마실 때 어디다 마실까요? 어, 잔에다 컵. 그러니까 짜잔. 어떻게? 컵, 컵. 자, 읽어볼게요. 밥, 밥, 팝콘, 팝콘, 컵, 컵. 됐어요? 자, 그 다음 페이지 갈게요. 어, 이번에 십일 차는 문장이 선생님 두 줄밖에 없네요. 조금 아쉬워요. 저도 아쉬워요. 두 줄이라도 우리 열심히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예, 글자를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됐다. 그림은 뭔가 안 보이는데 바퀴 같은 게 보여요. 당연히 거미가 작으니까 버스가 크게 보일 수밖에 없죠. 그죠? 어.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어떻게 읽어요? 읽어볼게요. 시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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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스가 왔어요. 버스가 왔어요. 버스가 왔어요. 자, 누가 먼저 탔을까요? 거미. 거미가, 거미가. 자, 이 친구 읽어볼게요. 뭐에다가 니은이 왔네. 뭐, 먼, 음, 먼저, 먼저 탔어요. 거미가 먼저 탔어요. 자, 해볼까요? 버스가 왔어요. 거미가 먼저 탔어요. 우리 친구끼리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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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읽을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을, 자, 이 단계 일 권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 권 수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단계 이건 수업. 역시 우리가 처음에 또 해야 할 일이 있죠. 자음 모음표 우리가 읽고 넘어가는 거 역시나 우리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죠? 시작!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거너더러머버서 어저처커터퍼허 고노도로모보소 오조초코토포호 구누두루무부수 우주축구투푸후 그느드르무부스 의즈츠크트푸흐 기니디리미비시 이지치키티피이. 어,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또 일시정지하고 두 번 읽고 오세요. 십일 차 수업으로. 자, 우리 친구들 두 번 읽고 왔나요? 음. 지난번 시간에는 우리가 으, 으 나는 발음을 이용해서 우리가 연결도 해보고 이제 우리가 어, 낱말도 배우고 했다, 그죠? 오늘은 으가 아니라 이행단 마지막, 마지막 단계. 그죠? 어떻게 읽었어요? 기니, 디, 리, 미, 비, 시, 이지, 치, 키, 티, 피, 히. 그죠? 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 니, 너무너무 쉽다, 이제. 디, 리. 예, 선생님 너무 쉬워요. 우리 친구 너무 열심히 한 그게 효과예요, 지금. 결과예요, 결과. 미, 비, 시, 이, 지, 치, 키. 선생님 너무 빠르나요? 천천히 쓸게요. 미안해요. 티, 피, 히. 자, 됐나요? 우리 친구들. 기니, 디리, 미비, 시, 이지, 치키, 티피, 히. 자, 우리 친구들 또 할 일 알겠죠? 어, 어떤 건지 남아있는 부분 일시 정지하고 읽으면서, 그리고 어떻게 예쁘게, 그리고 어떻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한 가운데 크기도 어떻게 크게 작게 하지 말고 비슷한 크기로 이 글자 크기로 예쁘게 적어 볼 거예요. 알겠죠? 자, 적고 또 만날게요.
음. 우리 친구들 예쁘게 또 적고 왔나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역시 기에서 시까지 나오는 보기를 가지고 또 우리가 또 집, 집에다가 주인을 또 찾아봅시다. 알겠죠? 보기에서 알맞은 글자를 찾아 적어 보세요. 오늘 보기는 기, 니, 디, 리, 미, 비, 시다. 그죠? 이 보기에서 우리가 찾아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림을 보니까 기차다. 그죠? 기차 칙칙폭폭 칙칙폭폭. 응. 그럼 요 이 친구는 차니까 어떤 글자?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이제. 그죠? 기, 기차. 기차도 한번 써볼게. 자, 안 보고 쓸 수 있겠죠 이제. 기차. 너무 쉽다. 그죠? 그 다음에요, 이 친구. 어, 놀이터 감이 있다. 그죠? 시소. 맞아. 시소. 여기는 무거운 사람. 그림을 딱 보니까 여기는 몸무게가 많이 나간 사람이 앉은 것 같고, 여기는 몸무게 가벼운 사람이 앉아야지 위로 올라가죠. 그죠? 자, 시소 적어볼게요. 시, 시소, 시소. 다음에요. 이 친구는 모르지만은, 자, 이 친구는 아니까 기. 그럼 어떤 새였어요? 맞아요. 비둘기. 비자 찾을게요. 기니, 디리, 미, 비. 어, 비. 비둘기. 선생님 아파트 사는데 아파트 아침마다 그냥 선생님 자고 있는데 비둘기가 와가지고요. 그냥 막 앞에서 오는 거예요. 잠 다 깨우고요. 아, 비둘기가 왜 이렇게 많은지 진짜. <laughs> 그래도 비둘기가 평화를 상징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비둘기, 비둘기. 어. 자, 우리 친구, 어, 입이 이렇게 나왔어요. 어, 어떤 거예요? 오리, 오리, 오리. 됐나요? 자, 읽어볼게요. 기차, 기차, 시소, 시소, 비둘기, 비둘기, 오리, 오리. 알겠죠? 우리 친구들 공부 좀 더 하고 싶은 친구들은요, 이런 그림 다 글자 적고 나서 이렇게 가리고요, 책으로 여기다 하면 안 보고 적어 보는 거예요. 기, 차 이런 식으로. 얘는 뭐라고요? 시, 소. 이렇게 글자 연습하세요. 자, 역시 옆 페이지도 우리가 기에서 시까지 찾아보겠습니다. 기니, 디리, 미, 비, 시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어, 해초류 같은데 어, 자세는 모르겠지만은 우리 친구들 선생님 가르쳐 줄게요. 자, 이 친구는 역이란 친구예요. 역, 역. 그러면 당연히 앞에 어떤 글자가 올까요? 할 수 있을라나? 선생님 도와줄게요. 미역, 응, 미역, 미역.
미역. 우리 친구들 미역국 좋아하나요? 선생님 미역국 너무너무 사랑해요. 미역 할 때 미역이에요. 다음, 이 친구는 모르지만 이 친구는 계속해서 나왔다. 스위스 할 때도 스 나왔다. 그죠? 크리스마스 할 때도 스 나왔다. 그러면 중간에 어떤 글자가 나올까요? 어, 라켓이 있고 공이 보인다. 그죠? 우리 라켓도 그때 배웠다. 라, 켓. 그죠? 라켓 있고 공이 있으니까 당연히 어떤 운동 종, 종목 같아요. 맞아요. 테니스, 테니스, 테니스. 됐나요? 어, 어, 그냥 시계예요. 시계. 그죠? 그럼 이 친구가 개니까 어떤 글자 찾으면 돼요? 시자 찾으면 되겠다. 그죠? 기니, 디리, 미비, 시, 어, 시, 시. 선생님 시계 보이나요? 시계. 선생님 시계. 너무 귀엽고 예쁘죠? <laughs> 이거는 진짜 시계는 아니에요. 시계. 다음. 음. 악기다. 그죠? 멜, 읽어보세요. 로, 연. 그럼 어떤 글자가 되겠어요? 멜로디언, 멜로디언. D자 찾으러 갑니다. 기니디. 그죠? 기니디, 멜로디언, 멜로디언. 됐나요? 자, 읽어볼게요. 미역, 미역, 테니스, 테니스, 시계, 시계, 멜로디언, 멜로디언. 됐나요? 자, 그 다음 페이지. 역시 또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림 나오면 선생님 가리기 바쁩니다. 자, 글자부터 먼저 읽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선생님 이제 안 가르쳐주고 너무 쉬워서 우리 친구들 먼저 해보세요. 읽어보세요. 음, 음, 음. 음, 오늘 이 글자는 오늘 복습하는 글자고. 음, 음, 음. 읽을 수 있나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라디오, 라디오. 됐죠? 그죠? 자, 이 친구는요, 오늘, 오늘 복습하는 글자. 비, 비. 무슨 글자요? 기, 비, 음, 기. 비행기, 비행기. 됐나요? 이 친구는요, 계속 나왔어요. 우리 문장 읽을 때도. 거미, 거미가 버스를 기다려요. 거미가 버스를 타요. 거미 뒤에 누가 누가 있어요. 했잖아. 그죠? 거미, 거미. 자, 이 친구는요. 음, 음, 음. 맞아. 너무 쉽죠? 기러기, 기러기, 라디오, 비행기, 거미, 기러기. 자, 그림 공개. 자, 우리가 자를 이용해서 또 연결해 볼게요. 라디오, 라디오, 라디오 보인다. 근데 요즘에 집에 라디오가 잘 없어요. 그죠? 라디오. 비행기 떴다 떴다 비행기. 어, 비행기. 비행기. 선생님 비행기 타는 거 너무 좋아해요. <laughs> 다음 거미, 거미, 스파이더. 거미.
다음 기러기, 기러기, 기러기. 자, 기러기 연결. 자, 완성 됐나요? 자, 또 오른쪽 그림 역시 마찬가지로 가리세요. 그림부터 먼저 보고 연결하지 말고 항상 글자 연습, 연습을 하고 우리가 그림 연결할 거예요. 자, 어떻게 읽어요? 기, 니, 니. 이 친구는요? 이 친구 읽어보세요. 어떻게 읽어요? 어에다가, 어에다가, 그죠? 니은이 왔다. 어떤 발음? 언, 그렇죠. 언니, 언니. 됐어요? 자, 이 친구는 안 배웠다. 이, 이 친구는 알죠? 미, 기니, 디, 리, 미 할 때. 개미, 개미. 됐어요? 자, 이 친구는요. 기니, 디, 리, 리. 이 친구는 우리가 받침 니은에서 우리가 응용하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읽어봐요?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어떻게 읽어요? 어떻게? 맞아요. 보예요. 그죠? 보에다가 니은이 왔으니까 어떻게 해요? 본. 그렇죠. 본. 알겠어요? 리본. 리본. 됐나요? 음. 이 친구 시, 시장. 이 친구는 안, 쌤 도와줄게요. 시장, 언니, 언니, 개미, 개미, 리본, 리본, 시장, 시장. 자, 그러면은 그림 공개. 자, 언니부터, 언니부터, 언니부터. 동생 손잡고 언니가 잘 보살펴 준다. 그죠? 혹시나 집에 동생 있는 우리 친구들 이 그림처럼 해야 돼요. 동생 잘 보, 저기 챙겨줘야 돼. 알겠죠? 자, 언니. 짜잔, 연결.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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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연결. 자, 리본, 리본, 리본. 우리 공방의 여자친구들 머리에다 리본을 얼마나 많이 하고 오는지 예쁜 거를. 리본. 짜잔. 자, 시장이다, 시장. 시장 가면 우리가 볼 거, 먹을 거 너무나 많죠. 그죠? 선생님도 시장 가면 막 눈이 막 이쪽 저쪽 막 그냥 막 살피기 바빠요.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져 가지고. 자, 시장. 우리 친구들, 근데 우리 친구들은 시장이 아니라 마트 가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닌가? <laughs> 마트 가죠, 우리 친구들은. 시장. 자, 읽어볼게요. 언니, 언니, 개미, 개미, 리본, 리본, 시장, 시장. 아, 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도 여기 십일 차 오늘 여기까지 수업 마치고요. 선생님이 어, 수업하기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장마철이에요. 항상 몸 조심하고요. 빗길에 조심해서 조심해서 다니셔야 돼요. 알겠죠? 건강히 있다가 또 다음 시간 또 볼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